하나님의 말씀을 어찌하든지 가까이 하려고 노력을 하세요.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입에서 튀어나오는 겁니다. 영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입에서 튀어나올 때 그것이 어떠한 검보다 예리해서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문제를 다 없이 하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가운데 가져오는 그 가장 강력한 무기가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 그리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우리 몸에 배어서 그 말씀이 우리 몸을 통해서 나가는 겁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기 시작하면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어떻게 이 거친 세상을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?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으로 아침에 말씀을 읽고 나갈 때 내 마음에 주신 그 말씀 하나를 부여잡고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살아갈 때 담대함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일독 이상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